밥상에서 정제 탄수화물을 줄이고 건강한 탄수화물로 바꿀 방법은 없을까요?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혈당 안심 요리를 알려줄 노고운 요리 연구가.
아, 선생님, 그런데요.
네, 네.
이게 탄수화물이 많이 든 음식 그러면은 밥, 빵, 면, 또 떡 이런 거잖아요. 한국 사람들이 정말 좋아하는 거.
네, 네.
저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탄수화물을 끊으려면 이런 음식들을 아예 안 먹는 것밖에 방법이 없을까요?
아, 그건 아니에요. 저탄수화물 요리라고 해서 탄수화물을 대체할 수 있는 요리들이 정말 다양하게 또 나와 있습니다.
오, 그렇습니까?
네.
아, 어떤 게 있나요?
그럼 제가 알려드릴까요? <laughs> 네.
네네네.
밥상을 건강한 탄수화물로 채워줄 첫 번째 요리, 다시마 두부롤.
또 단백질까지 섭취할 수 있는 네, 다시마 두부 롤입니다.
아,
네.
아,
엄청 재료도 간단하죠?
네네네.
네. 우선은 두부는 한번 헹궈서 준비를 했고요.
네네.
이 두부 물기를 조금 짜줄 거예요.
네.
살짝 으깨서 양념을 해야 되기 때문에 네, 부서져도 됩니다.
아,
여기에 소금을 약간만 넣을게요.
고소한 참기름 한 큰술, 참깨 이분의 일 큰술 넣고 버무려주세요.
잠깐 이렇게 두시고요.
네네.
이제는 요거를 한번 제가 좀 말아볼 거예요. 네.
아,
다시마는 사각 모양으로 잘라 넓게 펴주시고요. 다시마 위에 깻잎을 덧대면 잘 말린답니다.
그리고 요거를 또 묶어주면 좋은데,
미나리를 이용해 잘 묶어주면 다시마 두부롤 완성!
우와.
네.
아, 이쁘네요.
요렇게, 네네네.
건강한 탄수화물로 밥상 채우기 얼마나 쉽게요? 여름철 시원한 해초면 냉파스타로 만들어 볼까요? 양상추, 토마토, 파프리카를 먹기 좋게 썰어주고요. 간장, 식초, 마늘, 참기름 등을 넣어 양념 소스를 만든 후 탱글탱글한 해초면에 준비된 재료와 소스를 모두 붓고 골고루 섞어주면 혈당 안심 해초면 냉파스타 완성입니다. 탄수화물은 우리 몸에 꼭 필요한 필수 영양소로 양을 줄이는 것보다 탄수화물의 질을 바꿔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자, 이렇게 요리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마 두부 롤입니다.
저는 사실 얘가 궁금하더라고요. 제가 두부를 진짜 좋아해가지고.
착한 탄수화물이 풍부한 다시마 두부롤, 맛은 어떨까요?
이게 으깬 두부만 있으면 이게 씹는 맛이 없을 텐데 다시마가 있으니까 씹는 맛도 있고 두부의 간을 아까 참기름이랑 싹 해가지고 고소한, 야, 어떻게 두부가 이런 고소한 맛이 나지?
네. 네.
탄수화물 무조건 적게 먹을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질 좋은 탄수화물로 바꾸면 배고픔과 식단 스트레스도 벗어날 수 있는데요.
음.